안녕하세요. 누구나 랩의 작가, 지은이, 저자, 래퍼, 오케이, 술제이입니다. 제가 작가, 저자, 지은이, 래퍼 이런 말들을 드린 거는 저 역시도 감회가 좀 새롭기 때문인데요. 래퍼로서 이렇게 랩을 하는 책을 쓰게 될 날이 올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2년 전에 제가 대학원 석사 졸업을 앞둔 시점에서 논문을 고민할 때 원래는 문학 작품에 대한 논문을 쓸까 하다가 제가 해왔던 이 업이 음악이다 보니 랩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보고자 했던 일이 이렇게 또 책으로 출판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책을 보고 계신 분들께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책을 통해서 랩을 아주 쉽고 재밌고 그리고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음보열에 따라서 끊어읽기, 그리고 음보열에 맞춰서 쓴 글에서 첫 글자에 박수를 치고 그 첫 글자가 킥과 스네어의 비트에 맞춰서 이렇게 흘러가는 랩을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글자에 부딪히게 하는 것, 그리고 일음절은 두 번째 글자가 없으니까 그 글자 앞에 리듬을 쳐서 조금 뒤로 미는 듯한 리듬을 한번 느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금방 따라 하실 거고요. 먼저 일음절로 쓴 글부터 박수를 치고 뒤로 보내듯이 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해드릴게요. 누, 구, 나, 랩, 할, 수, 있, 게, 두, 근, 대, 내, 잠, 도, 있, 게. 간단하죠? 근데 이게 리듬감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누 혹은 뭐 누 이런 느낌으로 뒤로 비는, 이렇게 미는 느낌이 아니라 정박에 치게 되거나 혹은 앞에 치게 되는 경우가 생기실 거예요. 그럴 때는 더 천천히 누, 구, 나, 랩 느낌으로 밀어보시길 바랍니다. 원래 이번 챕터에서는 두 번째 글자에 박수를 치면서 읽어보는 시간이었는데 일음절은 두 번째 글자가 없으므로 다른 리듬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치고 발음하는 미는 듯한 리듬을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글자에 부딪히는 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두 줄씩 가볍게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음보 따라 글을 쓰니, 원래는 음보 따라 글을 쓰니였는데 음보 따라 글을 쓰니 리듬감이 생겨난다가 되는 거죠. 리듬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네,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이렇게 리듬을 다양하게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대단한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조금 세월이 시간이 걸리는 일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정말 간단하게, 어찌 보면 너무 단순하지만 음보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지금 비트를 타는 법을 몇 가지 경우의 수들을 지금 아주 쉽게 익히고 계신 겁니다. 네, 3음절에서 한번 바라볼게요. 원래는 걷고 또 걸었지 삭막한 사막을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두 번째 글자가 부딪히는 거죠. 걷고 또 걸었지 삭막한 사막을. 한번 더 해볼까요? 걷고 또 걸었지 삭막한 사막을. 그러다 만났지 꽃 닮은 사람을. 간단하죠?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4음절에서도 한번 가볍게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원래는 혼자일 때 내 감정은 뭐가 나고 울퉁불퉁이었는데 이번엔 이음절 두 번째 글자에 부딪히는 거니까요. 혼자일 때 내 감정은 뭐가 나고 울퉁불퉁, 널 껴안고 있을 때면 슈크림빵 향기가 나가 되는 거죠. 리듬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네, 원래는 혼자일 때 내 감정은 뭐가 나고 울퉁불퉁이었는데 이번에는 혼자일 때 내 감정은 뭐가 나고 울퉁불퉁으로 리듬감이 조금 바뀐 겁니다. 네, 1음절로 밀듯이 한 랩과 2음절, 3음절, 4음절에서 두 번째 글자에 부딪혀서 랩을 했던 것들을 네, 이번에는 비트를 틀고 한번 들려드릴게요. 원래는 이제 첫 번째 글자가 킥과 스네어에 그대로 부딪히는 거였죠. 누구나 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뒤로 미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누구나 랩 할 수 있게 두근대 내 장도 있게. 네, 어떠세요? 이렇게 뒤로 미는 거 느껴지시죠? 여러분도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지금 해보세요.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글자가 부딪히는 리듬으로 조금 당겨 볼게요. 원래는 첫 번째 글자가 부딪히는 걸 했었다면 이번에는 두 번째 글자가 부딪히는 리듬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가 부딪힐 때 이음절 3보 랩에서는 이렇게 랩을 했었죠. 음보 따라 글을 쓰니. 근데 이제는 조금 당겨집니다. 음보 따라 글을 쓰니가 되는 거죠. 박수를 안 치고 바로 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셋. 음보 따라 글을 쓰니 리듬감이 생겨난다. 음악 따라 살다 보니 웃음꽃이 피어난다.
간단한가요? 웃음꽃이 피어난다. 조금 다르죠? 한번 이음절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3음절로 된 랩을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원래는 첫 번째 글자가 부딪혔죠? 그때는 어떻게 했었냐면 걷고 또 걸었지 삭막한 사막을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두 번째 글자가 부딪히게 조금 당겨보는 거예요. 걷고 또 걸었지 삭막한 사막을 그러다 만났지 꽃 닮은 사람을 갖가지 색깔로 채우네 내 삶을 숨쉬듯 내게 줘 평화와 사랑을. 조금 다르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사음보 사음절의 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첫 글자가 부딪힐 때는 이런 리듬이었어요. 혼자일 때 내 감정은 뭐가 나고 울퉁불퉁이었죠. 근데 이번엔 두 번째 글자가 부딪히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혼자 할 때 내 감정은 뭐가 나고 울퉁불퉁 널 껴안고 있을 때면 슈크림빵 향기가 나 불안하고 두려워서 작은 일도 울고불고 하던 내가 단풍처럼 부끄러워 울긋불긋. 느껴지시죠? 원래는 하던 내가 단풍처럼 부끄러워 울긋불긋이었는데 이번 두 번째 글자가 부딪혀서 하던 내가 단풍처럼 부끄러워 울긋불긋이 된 겁니다. 리듬이 좀 달라지죠? 자, 여러분도 한번 3절로 쓴 글까지 한번 해보시거나 제가 쓴 가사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편하게 한번 해보세요. 계속. 네, 지금까지 두 번째 글자에 킥과 스네어를 표시해서 읽어보았고요. 일음절로 된 글자는 박수를 먼저 쳐서 뒤로 미는 듯한 리듬. 그래서 비트에서도 마찬가지로 킥과 스네어를 기준으로 해서 뒤로 약간 미는 듯한 리듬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다양한 리듬들이 좀 느껴지시나요? 첫 번째 글자에 부딪히는 게 쉬웠는데 두 번째 글자 부딪히는 건 좀 어려우시죠? 아직 리듬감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럽니다. 혹은 반대의 경우도 계실 거예요. 첫 번째 글자보다 두 번째 글자가 더 편한 분도 계시고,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리듬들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는 랩도 다른 거죠. 정말 단순하게 음보율에 맞춰서 정해진 글자 수대로 랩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은 지금 정말 다양한 박자감을 느끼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음보율을 처음에는 이제 글로써 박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접근했다면 이제는 음보율은 잠시 이제 잊고 박자에 맞춰서 비트에 맞춰서 가사를 쓰고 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장에서는 세 번째 글자에 킥과 스네어를 부딪히면서 박수를 치면서 읽고 비트에 맞춰서 랩을 해보겠습니다. 누구나 랩, 오케이! 술제이였습니다.